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근령보살입니다. 자, 오늘은요 서른네 살 무진생 용띠입니다. 용띠, 어, 용띠는요 어, 반흉 반길이라 무해무득입니다. 좋지도 나쁘지도 않으니까 계획하고 또 마음먹은 일이 있다면은 어, 열심히 어, 그 연구를 하고 해가지고 꾸준히 밀고 나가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분들은 근데 어, 발통, 내 발통, 발통 조심하세요. 어, 자동차 어, 그 안전거리 유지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세상이 이렇다 보니까 천지개벽도 일어나고 어, 내가 아무리 안전운전 한다 하더라도 그죠? 어, 그런 일도 있으니까 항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 간의 말다툼이랍니다. 음, 사람 간의 말다툼 조심하시고 아무것도 아닌 일 가지고 어, 큰 일이 돼가지고 관재 구설로까지 갈 수도 있으니까 아, 흉을 본다 이리 나옵니다. 욱하는 성격 조심하시고 어, 어쨌든 신축년에는 차분하게 천천히 가십시오. 자, 어쨌든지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성불하십시오.